토요일 새벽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창세기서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세기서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주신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신앙생활을 진지하게 추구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아마도 자기의 그 자신의 생애 가운데서 한 번쯤은 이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조지 트루엣이라고 하는 설교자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지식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고, 인간이 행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업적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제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갖고 있고 우리가 모든 것을 갖추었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에 우리가 실패한다면 우리의 삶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의 말씀을 주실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 안에 말씀의 깨달음이 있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순종할 수 있는 그런 결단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요, 그야말로 변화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가지 못한 길을 걸어가고 있으면서 끊임없는 그러한 변화를 인정하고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인생을 잘 살고 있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에서 다가올 수 있겠지만 특별히 변화에 잘 적응하며 살아간다라는 의미이기도 할 것입니다. 살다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변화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변화를 겪게 되는 경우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기쁨과 기대감을 가지고 받아들일 수 있는 변화가 있는 반면에 다른 한편으로 거부감이나 혹은 두려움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러한 변화를 준비하고 맞아들이는데 어려움을 그런 갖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 가운데 허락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코비드 나인틴, 이것을 가리켜서 New Normal이라고 합니다. 번역하면 새로운 일상생활입니다. 우리 삶에서 원치 않았던 변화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변화를 받아들이고 적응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예컨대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 새해를 맞이하면서 많은 계획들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것들과는 완전히 다른 금년 상반기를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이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변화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애굽으로 내려가기 전에 야곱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야곱과 언약 가문의 이주가 바로 하나님의 자신의 뜻임을 밝혀주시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야곱은 어떻습니까? 죽은 줄로만 알았던 자기의 아들 요셉이 살아있고 심지어 그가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 있다고 하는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제 야곱은 그의 가족들을 데리고 가나안을 떠나서 애굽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 당시에 그의 나이가 백삼십 세입니다. 이런 연로한 나이의 야곱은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결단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야곱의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몇 가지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함께 나누길 원하는데 그 첫 번째 포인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변화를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를 허락하시는데 분명한 목적과 이유를 갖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 첫 번째 목적이 무엇이냐면 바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성장하시기를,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애굽으로 야곱의 가족들을 이끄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성장시키기 위한 목적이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애굽을 인큐베이터, 예, 즉 이 부화기를, 부화기로 사용하셔가지고 사백삼십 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장시켜 나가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저희가 읽은 창세기 사십육 장을 보시면 처음에 애굽으로 간 야곱의 식구들이 칠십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일 장 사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이십 세 이상의 남자만 무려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라는 그러한 놀라운 숫자로 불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주석을 보면 학자들의 견해가 나오는데 이십 세 이상만 그러하고 이십 세 이하로 그리고 여인들까지 합치면은 아마도 이백만에서 삼백만까지도 가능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어쨌든 이백만이나 삼백만이든 어마어마한 숫자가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애굽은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수적인 성장을 통해서 두려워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일 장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떤 숫자적인 그러한 성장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변화 가운데 있으면 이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성장을 이루어 갈 수가 있습니다. 이 변화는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을 줍니다. 그리고 성품과 실력을 더욱 깊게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변화에 잘 적응하는 것은 실력입니다. 똑같은 곳에 머물러 있거나 제자리 걸음만 하고 변화가 없다면은 성장이 없습니다. 우리의 사역과 사명 가운데서도 보시면 하나님께서 변화를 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온라인 시대에 살아가고 있죠. 예, 그리고 학교들마다 온라인 강의로 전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전에도 온라인 강의는 있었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도 어떤 수업은 온라인 강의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온라인 강의를 좋아하시는 교수님들이 있고 아닌 교수님들이 있습니다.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에 익숙지 않기 때문에 온라인 강의를 별로 즐겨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굉장히 원칙적으로 학생은 수업 시간에 교실에 와서 수업을 들어야 된다라는 그러한 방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런 수업 방식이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두 바뀌어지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 변화라고 하는 것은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러한 변화를 거부할 때는 우리의 성장이 멈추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목사님께로부터 이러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한 성도님이 계신데 나이가 좀 연로, 연로하신 그 권사님이셨습니다. 근데 이 어, 교회의 예배를 드릴 수 없으니까 온라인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려고 하니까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시는 거예요. 뭐 핸드폰도 뭐 그런 것도 없으시고, 그래서 주일날 예배 시간이 되면 같은 시간에 맞춰서 이 권사님 부부는 어, 성경책을 피고 성경 말씀을 그냥 읽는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그 얘기를 듣고 전화하셨어요. 그래서 평안하시냐라고 하니까 이 권사님이 예배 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안타깝습니다라고 해서 목사님께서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근데 며칠 지나고 나서 이 권사님께 주일 저녁에 연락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얼마 전에 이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것을 선물로 받았는데 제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 온라인 예배 드릴 수 있는 방법만 좀 가르쳐 달라고 해서 배워서 온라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목사님, 얼마나 얼마나 편하고 좋은지 모릅니다. 다른 것보다도 제가 보고 싶었던 목사님 얼굴 보니까 너무 좋아서 막상 이 화면에 보이니까 목사님께 전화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전화드렸습니다 라고 권사님이 얘기하셨다고 합니다. 물론 우리가 예전에 예배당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그 순간이 얼마나 지금에 와서는 소중하게 느껴지는지 모릅니다. 저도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하루빨리 우리가 속히 다시 예배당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소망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변화의 중심에 있는 가운데 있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변화 가운데서 우리로 하여금 다른 성장과 경험을 갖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변화는 저와 여러분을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딱딱한 것, 단단한 것은요, 부러지게 마련입니다. 굳었다라고 하는 것은 때론 죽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예화가 있어서 함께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이 바닷가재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바닷가재는 성장하기 위해서 이 때때로 껍질을 벗어버려야만 합니다. 이 껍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외부로부터 어, 상처로, 상처에서부터 자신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가재는 어떻습니까? 성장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성장할 때마다 옛 껍질을 포기하고 벗어버려야만 합니다. 만약 성장 과정에서 껍질을 벗지 않으면 껍질 속에 갇혀서 죽는 경우도 있다라고 합니다. 바닷가재가 가장 힘들어하는 시기는 바로 낡은 껍질을 버리고 새로운 껍질로 형성시켜 나가는 그때라고 합니다. 이 기간에는 가재의 속살이 훤히 드러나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도 있고 잘못하면 다른 고기들의 먹잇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 껍질을 벗지 못하면 결국에는 그 껍질이 감옥이 되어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목숨을 건 도전을 통해서 성장해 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바닷가재의 삶입니다. 우리의 삶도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변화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우리가 그동안 의존해왔던 껍질들, 어떤 외형적인 구조나 그런 것들을 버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제자 훈련하는 교회죠. 참 제자로 많은 분들이 양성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 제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따라오라고 명령하실 때에 우리가 변화가 있고 위험을, 위험이 있을 것을 예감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이 발생한다고 해도 우리가 편하게 사용해왔던 그러한 모든 습관과 껍질들을 과감하게 내려놓고 포기하고 따라가야 하는 것이 제자의 삶입니다.
변화가 성장의 목적이다 라고 했을 때 우리는 우리의 남편과 아니면 아내, 우리의 자녀들과 교회, 이 세상이 변하기를 바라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변화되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변화를 요구하시는데 그 목적이 무엇이냐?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애굽으로 옮기셨습니다. 그 당시 가나안 땅은요, 기근 때문에 먹을 것이 없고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애굽에는 어떻습니까? 요셉이 국무총리로 있었고 지난 칠 년 동안 풍년 가운데 모아두었던 곡식이 풍성하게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고요, 애굽은 주변의 어느 나라보다도 강대국이었습니다. 함부로 건들 수 없는 나라였습니다. 칠십 명밖에 안 되는 야곱의 자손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큰 민족을 이루기까지 주위의 변방 족속들이 그들을 건드릴 수 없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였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애굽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보호받게 하신 겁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일찌감치 주변 민족들로부터 침략받거나 약탈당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론 변화를 허락하시는데 그것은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인간이고 피조물이고 한계가 있습니다. 미리 볼 수 있는 능력 없습니다. 미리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전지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앞날을 미리 다 보시고 우리의 길을 예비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때론 우리가 좋지 않은 관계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변화의 자리로 옮기실 때가 있습니다. 때론 우리의 직장이나 우리의 사업처나 혹은 우리의 자녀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변화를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지금 깨닫기는 어렵겠지만 나중에 돌이켜보면 아, 하나님께서 그때 나에게 우리 아이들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이렇게 보호하셨구나 라고 깨닫는 때가 분명하게 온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십 대 중후반의 늦은 나이에 캐나다에 유학을 왔습니다. 가서 언어를 배우고 그리고 그곳에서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서 신학교에 들어가서 신학을 공부하고 목회를 하면서 수많은 어려움과 난관에 봉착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 변화들을 경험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던 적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까 어느 한순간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었던 적이 없었다는 거죠.
계속 머물러 있으면 서서히 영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변화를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멈추어 있다는 것이고 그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도 단지 편하다는 이유 때문에, 지금의 생활에 만족하기 때문에 그것에 안주할 때 저는 그러한 분들의 비전이 무너지는 것을 보았고 그러한 분들의 열정이 식어져 버린 것을 목회하면서 너무나 많이 보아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지라도 여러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힘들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곳, 그곳이 바로 최선의 곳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곳이 best place고 그것이 가장 안전이 보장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섬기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야곱과 그의 가족들을 옮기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먼저 하신 것이 있습니다. 먼저 열여섯 살밖에 안 된 이 어린 요셉을 애굽에 먼저 보내셔서 바로 왕 아래서 섬기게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서 애굽을 그리고 주변의 나라들을 재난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온 천하에 나타내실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바로 왕은 요셉의 지혜와 성실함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이, 한 믿음의 가정이 국가를 구하고 섬기게 되는 것을 여러분 보길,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리고 우리의 가정에게, 믿음의 공동체에게 변화를 가져다 주시는데, 그렇게 하실 때에는 우리가 초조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것으로 끝낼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영적인 눈을 떠서 하나님께서 과연 이 변화의 시간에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남을 섬기게 하시는가 라는 질문을 우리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 가족이 장막처럼 옮김으로 말미암아서 애굽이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여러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에게 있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길 원하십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난 두 달 가까이 정말 정신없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생존 본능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필요한 음식이나 생필품을 우리가 구하고 있는 그러한 실정이지 않습니까? 사실 이것들은 너무나 자연적인 것이고 우리가 반응할 수밖에 없는 행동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때 우리가 영적인 눈을 뜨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부모님들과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정을 챙기는 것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정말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들, 정말 도움이 필요한 분들 계신지 우리가 한번 돌아보고 힘든 처지에 놓여 있는 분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러한 섬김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재난을 통해서 생겨난 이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를 섬길 수 있는 기회로 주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의 변화 가운데 어떤 목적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기도하실 때 이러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구할 수 있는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의 두 번째 포인트이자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변화 가운데 멈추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게 되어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야곱이 브엘세바에 멈췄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배를 드리기 위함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단순히 야곱이 예배를 드리기 위함이 아니고 바로 그곳에서 이 브엘세바는요, 가나안 땅의 남쪽에 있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애굽을 넘어가기 바로 직전에 있는 곳이었고, 그곳을 넘는다, 넘는다고 하는 것은 바로 약속의 땅을 떠난다고 하는 의미였습니다. 야곱에게 있어서 애굽이라고 하는 곳은 어떻습니까? 인간적으로 볼 때는 다 갖추어진 곳이었습니다. 안전한 도피처였습니다. 아들 요셉이 국무총리로 있었고요. 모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고 식량도 넉넉했습니다. 또한 강한 애굽이었기 때문에 주변 나라들로부터 공격받을 걱정도 안 해도 됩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이보다 더 좋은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너무나 당연히 가야 되는 곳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살다 보면은 좋은 기회가 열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에게 좋은 교육, 안전한 곳, 우리가 비즈니스 할 때에는 정말 매상이 좋은 위치, 나의 미래가 보장되고 더 많은 샐러리가 있는 이런 것이 보장되어 있는 곳, 이런 기회들이 여러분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당연히 이런 곳으로 옮기려고 할 것입니다. 누가 봐도 당연히 가야 할 곳이었던 애굽 땅이었지만 야곱은 그 경계선을 넘기 전에 브엘세바에 멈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질문하기를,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가나안 땅을 제가 과연 떠날 수 있는 겁니까? 라고 하나님께 여쭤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때론 인간의 눈으로 볼 때 그것이 좋은 조건이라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을 놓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에 상관없이 세상의 좋은 조건, 탐나는 조건, 우리의 야망을 채우기 위한 그러한 것을 위해서 우리의 삶의 결정을 이루어 간 적은 없습니까? 기회 자체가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하나님의 주권과 보호하심을 인정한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변화 가운데 우리가 어떤 결정을 취하기 이전에 오늘 야곱처럼 브엘세바에서 멈출 수 있는 결단의 믿음이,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브엘세바는 어느 곳입니까? 혹시 지금 저와 여러분이 있는 이 자리가 브엘세바의 자리가 아닐까요? 세상이 멈춘 것 같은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자리가 아닌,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자리라고 한다면 기꺼이 떠나야 되겠지만, 저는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이 자리가 하나님께 원망하는 자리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브엘세바가 아닌지를 하나님께 여쭤보는 그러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변화를 통과해 가는 가운데에 만약 우리에게 이런 브엘세바가 없다면 바람 부는 대로 흔들리는 갈대와 같고 흘러가는 물처럼 세상이라고 하는 물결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야곱에게 약속을 주시고 비전을 주셨습니다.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동행하겠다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오늘 이 아침에 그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를 지체하시고 연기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조바심을 갖거나 두려워하거나 짜증내거나 당황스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약속을 지체하시고 응답을 지체하실 수 있지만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브엘세바의 자리일 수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멈추게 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불변하십니다.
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이 어려운 변화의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앞서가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변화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나아가는 축복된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와 모든 아버지의 생사해락을 앞서가셔서 우리에게 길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상황이 변하지 않지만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이 약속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보다 앞서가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하실 주님께 감사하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넉넉히 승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